우리 나와서 보세요.
열심히 들어줘야지 그러면 또.
오명사 거기 같이 하세요.
올드 되신 분
나 여기 들어갈래 오늘. 저는 이쪽에 있겠습니다.
백명가루 들어간 거야, 백명.
담장 너머로 뻗은 나무 가지에 푸른 열매처럼 하나님의 귀한 축복이 삶에 가득히 넘쳐날 거야. 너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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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떤 시련이 와도 능히 이겨내 강한 발 있어 알고 있어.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너와 언제나 함께하시니 너는 하나님의 사랑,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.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. 너는 하나님의 선물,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열매, 주의 품에 꽃피운 나무가 되어줘.
몬트리올하고 오타와 여행 잘하시고 공연 잘하고 오세요. 네. 모두 감사합니다.
이름이 뭐 이름이 뭐예요?
네, 안녕하세요. 김영진이라고 합니다. <laughs> 나이는 스물두 살이고요.
<laughs> 피아니스트 이름 뭐예요?
정재희.
<laughs> 반가워요.
너무 행복했어요. 힘들어. 네.